근데 우리는 덤리스라서 그 감각을 잘 몰라.
몰라. 근데 나 얘 거 쓰면은 처음에 얘 거 어, 살짝 돌릴 때 좀 그랬었어. 오케이 오케이.
그건 나중에 퍼스트임이면 이게 같이 나가줘야 돼.
나중에 돼. 지금은 네가 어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솔직히 얘는 가운데서 스텝 안 하고도 돼. 이것만.
나이스.
괜찮아.
여기 기름 괜찮아. 지금 기름이 괜찮아.
어, 우리 매주 가니까 만약에 또 오잖아. 그러면 자유 볼링 할 때.
오, 깜짝이야. 어, 놀래라.
어, 야 조심해.
씨.
다쳐. 마찰을 주면서 스핀을 넣을 때. 근데 엄지는 잘 빠져야 되니까 이걸 하는 거고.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다음에 자유 볼링 할 때는 이것만 해 그냥. 앞에서 그냥 이것만 계속 하면 돼. 똑같이 쳤네.
아까 이제 바꿔치자.
아니 저 우리 승현이 그러니까 내가 그만한 거야.
어, 이제 바꿔치자.
나이스. 잘했어.
나이제 나제.
이게 파이브 스텝이면 스텝에 이게 나가야 돼.
그래도 좀 나쁘지 않게 가지. 어, 괜찮게 가지.
아, 내가 스핀 많이 안 주고 있어.
아, 지금 안 준 건 아니야. 네가 할 때 스핀 약간 좀 빼더라고 힘을.
힘 좀 붙이면은 다시 근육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.
나이스. 나이스. 와, 확실히 네가 왜 산지 알겠다.
난 이것도 돌아. 그래서
어, 오, 돌아 이것도. 딱 좋게 지금 가고 있어.
너 구멍 이거 하면은 안 들어간다?
아, 안 들어갈 것 같아.
한 바퀴만 돌리면 그- 되게 얇아.
근데 잘 못하겠어.
이거는
빡빡 하는 거야.
한 바퀴만.
어, 잘 갔다, 잘 갔다, 잘 갔다.
어, 들어갔다 이거.
나이스! 맞아. 그거 내 거 써.
한 바퀴만.
당분간. 내 거 써보고 만약에 필요 이거 할 때는 엄지까지 이렇게 이렇게 감싸는 거야. 끝까지 이렇게.
이걸 어떻게 하냐?
근데 나 이거 이제 이거 없으면 못 쳐. 그래서 아, 난 리니지 장비가 치는 거. <laughs> 하나씩 할 때마다. 헐, 지금 우리 헐맹가 있어.
아야, 잘 들어갔어. 이거 이거 무조건 들어갔어.
잘 들어왔어. 아, 어. 원준아.
이거 하는 게 좋지?
아, 이게 훨씬 나아.
원준아. 아이씨.
One two.
그렇지.
이번에 힘 안 주고 치고 있어 지금.
너 이거는 다 티나 너는. 아, 너는 크게 티 안 나는데 네가 힘을 주고 빼고 올리고 당기고.
Nice.
왜냐면 지금 네가 힘이.
천천히.
그렇지.
아니야 아니야 팔을 굴렸어. 팔을 굴렸어. 친다 생각해 여기. 이게 벌어지면 안 돼.
터치.
아니 지금 팔에 힘이 없어가지고. 나이스. 들어갔어. 어, 그러니까 맞더라. 야, 섰다. 어? 저거 뭐 이벤, 이벤트 뭐 있던데?
그냥 그냥 무시해.
그니까 우리 그거 내 게임 할 뻔.
어. 그러니까 그것만 잘 쳐도 어 그거 다, 다, 다 치면은 딱 되는 거야.
그거 각성 네 장이야?
혼자 집중해가지고.
오른쪽 나온다.
까비 얼마. 존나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한 번 칠 때 거의 사백오십 원이니까 <laughs> 나 진짜 비싸.
그렇네.
뭐 이렇게 하니까. 아! 아! 그만하네.
한번 찾아야지.
야, 쳐줘야지.
이십.
뭐가?
나이스. 아. 던지면 안 돼.
아, 안 나왔어.
아, 저기 하이퍼.
일, 이 번, 일, 이 번?
어, one two. 아, 이 새끼 씨발. 공 딱 잡아놔도 돼. 어, 지금도 약간 그 되게 꺾어 털어 털어 치고 있는 거야?
힘 준 거야. 지금 마지막에.
아, 그래서 힘 주고 안 주고 그 차이 난 거야 지금? 되게 기네.
어, 샷.
아오.
One two.
아, 잘 간다, 야, 씨발.
아예 넘어간다.
야. 나이스.
잘 이거 휘었어, 휘었어.
어, 잘 났어.
아. 그래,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. 일 번. 나이스.
어, good shot. 잘 났는데.
아. 무겁네 이거.
그래.
아, 나 진짜.
너 저렇게 혼나면 안 돼.
와.
잘 들어갔는데.
나이스.
안돼 안돼.
아. 이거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면 점수 나와야 되는데.
이거 뒤로 빼면 되잖아.
그건 그렇지. 아, 여기다 하면 되겠다. 잘못 났어, 잘못 났어. 존나 신기해 진짜.
들어왔다.
잘 간다. 오우.
그 이건 지금 일 등급 볼이라서 더 많이 휘어. 해봉 있게.
오우.
아, 까비.
미안해.
Good shot, 밀고. Good shot. Good shot.
Wow. Nice. 아예 공상 후회했어.
한 열 판 굴려봐야 돼.
나는 두 판째 됐는데?
나 솔직히 저거 들지도 못할 뻔했어.
아, 난 안 해.
못할 줄 알았는데
응?
천천히 해 너는. 아, good shot. 아이, 빠졌다 이거. 근데 빠졌는데 여덟 개야.
던지긴 했는데 아, 던졌을 때는 아쉬웠는데 공이 가는 게 느낌이 왔어.
Nice shot.
아.
One two.
아.
씨발 새끼. 몇 개 붙이?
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자꾸
아, 약간 이게 웃기게.
캠 자동.
아, 일 번이 안 걸렸어.
많이 죽었어. 와, 진짜 대박이야.
점점 뒤로 갈수록 너네 점점 세 명이야.
나이스요.
오. 봐도.
엄지 뚫어. 엄지를 뚫어. 나처럼.
아니야. 나는 엄지 뭐냐 하드볼도 저렇게 했을 거야. 아, 까비. 치는 거야, 그냥.
어, 잘 갔다 이거.
그치.
들어갔다.
와.
나이스 샷.
오.
아.
정확히. 네 개 날리는, 한 다섯 개 날리, 반 날리면 망하는 거야. 오.
이게 거기서 잘 맞으면 대부분 가는 거.
그치, 그치. 아이고.
Nice, nice.
얘 공 방향, 방향이 아예 달라져.
어, 나이스.
아하.
거터 씨발 새끼야. 거터 씨발, 거터 씨발. 아, 들어갔다 이거. 아, 나 이거 씨발 녹화하는 게 존나 짜증나. 저런 모습.
그거잖아, 진짜.
어, 만드는데 짜증나.
나 분명히 치기 전에 말했어. 치면 되지. 쳤잖아. 아까만큼 안 믿어?
그러면 자리 이동을 해야겠죠?
오, 오.
색깔은 나. 나이스! 어, 너무 살짝 갔는데. 아우.
Nice shot. 아, 존나 봐. 그래도 우리는 스타.
오, 씨발 좋은데.
원투로 갈 거면 더 밀어야 돼. 근데 못했어, 못했어.
어, 좋은데.
Nice 커버. Nice.
일 점 차이.
우리 다 안 쳤어 아직?
아니, 얘랑 나랑.
어이 씨발 개새끼가.
오!
사이드.
그냥 세번 들었다 다시.
우리 세 번 중에 두 번만 들어가면 돼.
와, 존나 진짜.
아, good shot.
마지막에 내가 실패에 갈려있대. 그럼 내가 이곡이 떨어지잖아.
얘가 얘, 얘가 연습해서 조심해야 돼.
아웃이다 아웃이다. 또 벽에 기대네. 죽었다니까?
염색이 되게 고급스럽게 된 색이야.
어, good shot. 잘 들어갔다 이거. One two.
아. 나이스! 오! 만두 한 달 내내 저거 보셨어. 백을 못 넘었어 얘가. 일, 일구가 절대 안 맞거든. 처음에 벗었을 때. 아, 이 새끼야.
요즘에 깨지는 것도 있어?
십사 점 팔이야.
그러니까 내 거보다 안 돼!
진짜 개쫄깃한 일 점 차이다 지금.
어. 존나 진짜.
얘가 하나 맞추면 동점, 두 개 치면 역전.
아니지, 세 개 치지. 세 개 치잖아. 세 개 치잖아.
어, 이 점 차이다.
와, 미치네 이거. 야, 니코틴 충전.